자, 그럼 실기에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우리가 쇼트 자를 때 되면은 아주 긴 손님이 와가지고 쇼트 하기에는 좀 이렇게 제한하기는 되게 무리가 있잖아요. 주로 이제 쇼트 할 때 이제 보브에 많이 질려가지고 식익상해가지고 이제 쇼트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항상 지금 가발이니까 nape 머리가 이렇게 뜨진 않는데 항상 nape 머리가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하고, 보통 이제 보브에서 들어간다 그러면 밑선은 그렇게 많이 잘릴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밑선 들어갈 때 그냥 가위로 살짝 대고요. 그냥 라인 정도만, 라인 정도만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대충 오리는 정도로요. 일자로 스퀘어 라인으로 이렇게 오리는 정도로만 이렇게 조절을 해줘요. 자, 이렇게 조절이 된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넘어가는데, 초보자인 경우는, 초보자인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센터 parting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다는, 아, 저희 뭐죠? 가르마를 뭐 자연 가르마가 이쪽으로 넘긴다고 하는 것보다는 좌우 밸런스를 맞추려면 어때요? 센터 포인트에서 출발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서부터 이제 사이드까지 이제 오려주는데, 자, 첫 번째 섹션 보면 이렇게 사선 섹션을 이렇게 떠줘요. 자, 무슨 섹션이냐면은 사선. 그래서 내가 좀 꼼꼼하게 가고 싶으면 섹션을 얇게 떠주고, 아니 난 좀 더 좀 크게 가고 싶어 그러면은 섹션 자체 어때요? 라운드로 이렇게 크게 떠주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지금까지 참 섹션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좀 크게 nape side 코너까지 연결돼서 나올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섹션을 이렇게 떠줘요. 반대편도 동일하겠죠. 자, 그래 놓고 나서 이제 들어가는데 센터 포인트에서, 자, front side corner 어디죠? 요 부분 들어가는 부분이죠. 자, 요 부분까지 그대로 내려놓고, 또 앞머리 오릴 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 이제 요 부분까지 구역을 잘 나눠놔야죠. 제가 보기 쉽게끔, 자, 이렇게 핀셋을 꼽을게요. 자, 요 구역이 일 구역이에요. 자, 일 구역에 맞게끔 또 중요한 건 또 앞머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휘어서 났는지, 이렇게 소가 뭐 이렇게 핥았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가위가 들어가야겠죠. 또 만약에 여기가 많이 핥았다 그러면 어때요? 자기가 생각한 길이보다 많이 뜨니까 어때요? 좀 더 길게 가야겠죠. 자, 그래서 이미지 길이를 자, 이렇게 그리는데, 제가 봤을 땐 좀 눈썹, 바로 눈썹 가까이에 들어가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들어갔는데 지금 손 자체가 약간 어때요? 앞쪽이 좀 짧죠? 예, 이렇게 그라 라인으로. 자, 그랬더니 자, 들어 올리는 건 영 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 들어, 그라데이션 각도 정도로 들어 올리고, 자르는 건 어때? Low layer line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예, 그래 놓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보세요. 아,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요런 부분들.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어디에요? 자, 그 다음은 ear top point 있는 부분, 요 부분이죠. 요 구역, 요 부분이 뭐예요? 두 번째 구역이에요. 자, 요 부분 또 들어가서, 자, 여기서부터는, 자, 어때? 모발이 어때? 길게 나죠? 이렇게 길게 나기 때문에 그대로 끌고 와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약간 lift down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이 피부에 손님 얼굴에 살짝 닿는 정도로, 자, 그대로 연결이 됐죠. 자, 그러면서 또 자르는 게 아니라 어때? 이렇게 연결이 된 게 지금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럼 요 라인으로만 해서 어때? 우리가 보브 잘랐을 때 여긴 길게 놔두고 요 부분만 이렇게 약간 비연결형으로 이렇게 해도 어때? 또 산뜻한 디자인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얘 또 lift down. 자, 아까보다 덜 들어 올려야죠. 자, lift down 이렇게 딱 들어가줘야죠. 자, 다시 손 들어갈 때 손도 어때? 두 마디 정도만, 자, 이렇게 lift down해서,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오려주고. 그러니까 두상이라는 형, 머리가 난 형에 따라 뭐야? 오려주는 게 이렇게 틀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했더니 어때? 지금 이 라인이 나왔죠. 자, 그 다음 이제 아까 우리가 도해도에서도 밝혔듯이, 자, 그러고 나서 사이드 들어갔을 때 사이드 어때? 귀 뒤까지 이 부분이 사이드죠. 여기서는 조금 전에 잘랐던 그 부분이 가이드가 돼서, 자, 이렇게 해서 뭐야? 이, 자, 우리가 스파니엘 라인으로 또 이렇게 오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앞내림 라인이죠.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봤더니 어때? 약간 스파니엘 라인이 나왔죠? 그래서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그 다음에 이제, 자, 귀 뒤부터, 자, nape side corner까지 요때도 그대로 하니까 지금 가이드가 여기 보이죠? 요거에 맞춰서 요때도 뭐야? lift down 해서 조금 전에 아웃라인 우리가 대충 어느 정도 해놨죠? 그거랑 이렇게 지금 보세요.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뭐 한다? lift down으로 컨트롤 해준다. 자, 이렇게 했더니 어때? 내가 오린 대로 지금, 지금 봐봐요. 오린 대로 지금 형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이제 이해가시죠? 네, 요런 부분들. 또 좀 차분하게 같은 섹션을 뜨는데 어떤 사람은 차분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뭐요? 막 이렇게 좀 산만하게 하고 이런 거는 좀 관찰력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자, 근데 이미 또 층이 낮아 있으면 어때요? 이미 단차가 있으면 별로 자를 게 없겠죠. 그렇지만은 또 체크하는 개념으로 반 나눠서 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자, 어때? 프론트. 자, 프론트 사이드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까지 또 뭐예요? 우리가 약간 low layer line으로 또 잘라주고, 라인 오리는 거잖아요. 그 다음 지금 또 잘라진 거 우리가 형 봐야죠. 어, 이렇게 만들어지네, 얘네들이. 자, 그 다음, 자, ear top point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자, 또 나오네. 요거 자를 때는, 자, 자르면서 내려가면서 뭐 한다? lift down으로 그린다는 거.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두 번째 구역, 자, 세 번째 구역, 자, 세 번째 구역 뭐예요? 우리가 사이드 길이죠? 자, 사이드, 야, 이때에 ear back 머리가 오지 않게끔. 그대로 해서 뭐야? 약간 들어올리니까 또 지금 뭐예요? 예, 이사도라 라인이에요. 스파니엘이에요. 그렇죠. 약간 미세하게 스파니엘 라인이죠. 예, 이렇게 그렸죠? 반대로 또 만약에 머쉬룸으로 완전히 한다 그러면 뭐예요? 그대로 그냥 이사도라 라인으로 가면 완전히 뭐예요? 머쉬룸 머리가 되죠? 예. 이렇게 라인을 내가 맘대로, 때로는 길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컨트롤이죠. 더 길게 한다 그러면 C커브 더 하면 어때? 이렇게 오리면서 더 이렇게 가겠죠. 이러면서 머리에 뭐예요? 외곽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뭐 ear point에서 이 부분이죠. 자, 그대로 여기도 뭐야? Lift. 예. 자, 여기 양이 많으면 살짝 또 줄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또 이 부분 뭐야? Lift down 해야죠. 자, lift down 했더니 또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얘 이제 이렇게 갖고 오면 돼요. 자, 여기서 lift down에서 여기도 뭐야? Nape lift down에서 쫙 들어갔더니, 아, 여기까지 완성이 된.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만든, 예, 형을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이에요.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자, 그럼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반대편까지 똑같이 잘라놨어요. 어때요, 여러분? 라인의 표현에 의해서 어때요? 우리가 G라인이냐, L라인이냐에 따라 이렇게 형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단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단차에 들어가는데요. 센터에서 어떻게 세로 섹션을 이쁘게 떠야죠. 그러면서 좌우가 어때요? 우리가 대칭이 되기 때문에 너무 삐뚤어지게 뜨지 말고 좌우 대칭되게 뜨고, 자, 이렇게 하면 top point랬죠? 얘는 어떻게 해요? 백 포인트, 그 가운데가 어때요? 요 부분이 골든 포인트네요. 이렇게 골든 포인트를 자, 깨끗하게 자, A라인식으로 이렇게 떴어요. 자, 이렇게 떠서 자, 이 부분 일단 핀셋 꼽아 놓을게요. 예. 그래서 이제 쇼트인 경우는 지금도 제가 봤지만 핀셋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때요? 좀 관찰력이 있고 섬세해야 되고 분석력이 있으려면 어때? 핀셋도 너무 어때요? 큰 거 쓰면 어때요? 쇼트 할 때 힘들어요. 버거워요. 막 이렇게 꼽고 나면 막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핀셋도 제가 뭐, 어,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작은 거, 예, 좀 이런 것도 하나하나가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핀셋 해가지고요. 이렇게 쓰면 어때? 쇼트 할 땐 컨트롤하기가 편해요. 예, 그런 부분들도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센터에서 자, 이렇게 세로 섹션 깔끔하게 떠요. 그래서 쇼트가 힘든 이유는 뭐냐면은 길이가 짧기 때문에 손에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자, 자, 우리가 이 구역을 몇, 몇 덩어리로 본댔죠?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있죠? Under section, middle section, over section. 예. 자, 그렇게 해서 under section은 자, 자, under section 그대로, 자, 그대로 지금 뭐 자를 건 없죠? 어떻게 맞춰 나간다는 기분으로 자, 이렇게 했더니, 자, G라인이 됐어요. 자, 그럼 요 부분 한번 길이 재볼게요. 요 정도 했더니 오에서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직모인 경우는 한 육 센티미터, 곱슬인 경우는 어때? 좀 작게, 짧게 가도 되죠. 왜? 곱슬은 어차피 부풀어 오르니까. 그래서 직모인 경우는 몇 센티미터요? 자, 이렇게 해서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middle section 그대로 same layer죠. 섹션 빗질 그대로 가서 자, same layer로. 자, 이때 same layer. 그 다음에 이제 over section 어때요? 그대로 수평인데 뭐예요? 자, 여기서도 어때요? 우리가 high layer로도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너무 그러면 기장이 짧아지고, 자, 우리가 뭐야? 볼륨을 살짝 주고 싶어서 그대로 뭐예요? 자, 이 부분에서 그대로 에이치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over section 살짝 에이치지, 그 다음에 middle section, 자, same layer. 지금 나왔죠? Same layer. Under section 그대로 뭐예요? 엠지. 예, 이렇게 딱 떨어져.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웨이트가 어디서 생겨? 여기서 생기죠? 이 부분이. 자, 그라를 넣으면 뭘 만들어준다? 웨이트. 볼륨감의 높이를 조절해준다라는 거 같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고 막 빗는 게 아니야. 아우, 얘네들이 여기서 볼륨이 생기는구나. 끄덕끄덕하고, 음, 이렇게 해서 볼륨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가야죠. 아유, 나왔네?
그냥 자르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항상 형을 보는 눈이 눈을 기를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요. 그 다음 또, 또 반 버리고, 자, 그 다음 뭐야? Nape side corner, corner point까지 어때? 또 A라인이죠? 자, 이렇게 A라인 또 떠서, 얘는 뭐야? 한 판넬 D죠? 이제부터는 위로. 자, 위에서 또, 자, 방사선 섹션 떠서 그대로 뭐야? 자, 뭐죠? 에이치지. 그 다음 뭐예요? 에스엘. 그 다음 뭐예요? 자, G. 예. 그리고 밑에는 그대로 그냥 연결만 하면 되죠. 자, 요 자세, 요 손 자세. G의 자세. 여기서 또 어떻게 해요? 시험이 들어서 막 좀비가 나와서 에너지 갉아먹는 좀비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하라고 그러면 또 어때요? 길이가 또 어때요? 이렇게 뻗치는 느낌이 많이 일어나겠죠. 자, 그 다음 섹션도 또, 자, 그대로 A라인 섹션에서 확실히 핀셋도 어때요? 작은 거 쓰니까 어때요? 컨트롤하기가 쉽잖아요. 예, 그래서 얘도 아직까지는 얘도 또 뭐예요? 한 판넬 D죠? 여기 이쪽 부분도 했으면 뭐야? 이쪽 부분도 그대로 뭐야? A라인 느낌으로 가야죠. 여기만 A라인 두고 뒤에는 뭐야? 그냥 세로로 가면 어때? 형이 틀어져 버리죠. 예, 그런 작은 거에도 이렇게 예민함이 좀, 예민함을 많이 느껴야 돼요. 너무 막 감각이 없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또요. 자, 이렇게 했더니 또, 자, 에이치지, 그 다음 뭐예요? 그대로 또 했더니 어때요? 에스엘, 쇼트는요, 지금 에스엘 자르는 게 되게 조금이죠. 요거에 따라 형이 또 틀려져요. 요만큼 자르느냐, 안 자르느냐에 따라 형이 확 틀려져. 자, 그 다음 또 뭐죠? 엠지죠? 자, 그랬더니 그가 나, 또 나왔네. 자, 그래놓고 또 옆에서 봤었을 때 어때? 요런 부분이 나와요. 전부 G로 잘랐다 그러면 어때? 너무 무게감이 생겨서 어때? 뭉치겠죠. 자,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어때? 조합이 손님이 좀 뒤에 두툼한 게 좋아요. 그러면 뭐야? 본인이 또 어떻게 조합해 나가야죠. 자, 그 다음 얘는 뭐예요? 한 판넬 D가 아니라 한 판넬 반 정도 와야죠. 자, 그랬더니 이렇게 했더니 반 정도가 어때? Nape side corner point에서 이렇게 대각으로 흐르는 지점으로 over direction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럼 또 얘도 또 잘리는 사람도 그 대각에 서 있어야죠. 자, 그대로 자, 이렇게 했더니 여기도 뭐야? 에이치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어때? 미들이죠. 자, 에스엘. 그 다음에 얘는 어디요? 자, lift down 해가지고 뭐야? 예, 엠지로 이렇게 닦아야죠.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옆에서 봤었을 때 어때요? 둥근 폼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형태가. 예, 요런 걸 이제 느끼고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틀리고 뒤로 over direction 했기 때문에 모발의 흐름이 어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지금 제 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가고 있어요. 왜? 흐름을 만들어주는 거란 얘기죠. 흐름을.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도 이제 동일하게 이렇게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가서는요. 자, 지피에서 그대로 세로에 가까운 섹션이 뭐예요? 가로에 가까운 사선으로 들어가서 midi, high graduation으로 잘랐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때요? 무겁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야? 가볍기 때문에 자, 그대로 섹션이 수평으로 딱 떠요. 수평으로 뜬 상태에서 그대로 손이 딱 꺾이면서 그러면서 뭐야? 에스엘 라인으로 고쳐 잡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그럼 어때? 가벼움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라의 무거움이 어때요? 이제 사라지게 돼. 그러면서 몸도 약간 돌아가면서 뭐야? 에스엘 라인으로 그대로 했더니 또 나오고요. 자, 손 꺾어서. 그러면서 중요한 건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요러한 형이 생기는구나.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도요. 또 그 다음도 그대로 뭐야? 수평으로 해서 그대로 꺾었더니, 자, 어때? 맨 사이드 앞쪽, 프론트 사이드 쪽은 어때? 안 잘려요. 그냥 연결만이에요. 자, 그랬더니 여기까지만 한 거 한번 형을 볼게요. 아, 또 이렇게 이런 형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느껴야죠. 자, 그 다음, 자, 또 그 다음 섹션 또 어때요? 에, 지피에서 조금 올라가고 어때요? 가로에 가까운 사선 섹션으로 이렇게 변해요. 자, 지금도 볼게요. 자, 자, 그 다음 어때? 아까 전보다 뭐야? lift 또 다운 해야겠죠? 자, 아까는 한 요 정도 들었다면 이번에는 손가락 한 마디니까 요 정도 더 들어올, 요 정도 또 들어올려줘서 그대로, 자, 또 same layer line으로 또 자르면서 뭐예요? 어, 이렇게 가벼움이 생기는구나. 얘 한번 한번 들어서 볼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요 부분이 미세하게 어때? 조금씩 짧아지고 있어요. 왜? 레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들어 올리는 걸 많이 들어 올리면 어때요? 단차가 더 많이 나는 거고, 조금씩만 들어 올리면 뭐야? 단차가 예민하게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너무 극단적으로 팍팍 들어 올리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부드럽게 연결할 때는 이렇게 지금처럼 한 판 내 손가락 한 마디씩 lift up해서 컨트롤 했을 때 단 레이어가 뭐예요? 이쁜 레이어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부드러운 레이어가 만들어지고요. 예. 자, 그래서 또 중요한 건 또 뭐야? 형을 보면서, 예. 이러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자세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 다음도 또 사선 섹션 또 떴어요. 예. 자, 그러면 아까보다 또 어때요? lift up을 또 더 많이 해야겠죠. 근데 많이 하는 게 뭐 아니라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처음에 어떻게 했죠? 이 정도 했죠? 일 번, 그 다음 한 마디, 이 번, 그 다음 어때요? 아, 요 정도구나. 이렇게 들어가 줘야죠. 예. 그러면서 무슨 약간 둥금이 있는 라인으로 잘라주죠. 자, 그랬더니 어때요, 여러분? 예, 또 이렇게 틀려져요, 느낌이. 또 레이어의 자연스러움이 또 만들어지고, 이 부분에서 뭐야? G에 의해서 웨이트 라인이 만들어지고. 예. 자, 요런 것들. 요랬던 어때? 곡선적인 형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요런 거를 깨닫고 하느냐, 안 깨닫고 하느냐, 그냥 즉흥적으로 하느냐에 따라 어때요? 합리적이냐, 합리적이지 않느냐라는 과제에 우리가 또 부닥치게 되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제가 뭐 머리라는 게 어때요? 패턴별로 외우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형을 보면서 그리는 게 중요하고, 또 어느 정도 뭐야? 기본적인 디자인에 대한 지식도 본인이 쌓아나가야지, 이렇게 헤어하면서 어때요? 이렇게 아, 이렇게 작품이 하나하나가, 아니 머리라는 게 하나하나 숨을 쉬지 않나, 이런 의미를 부여하는 거하고, 그냥 아, 이 머리 자르나 저 머리 자르나 그게 그거네 하는 자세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많이 일어날 거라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자, 그 다음도요. 또 lift up이죠. 예. 자, 그러면서 또 뭐예요? 형 보면서 또 그 다음도 자, 그대로 곡선 따라 가는 거예요. 예. 자, 이때도 또 두 마디 리듬으로. 자, 그 다음에 앞에까지 왔죠? 또 lift up 했더니, 예, 그대로 연결이네요. 자, 자, 이렇게 해놓고, 아, 내가 잘린 게 어떻게 생겼나 해서 한번, 자, 크로스 체크. 자, 이제 뭐야? 사선 섹션 이렇게 들어가면 어때요? 위가 짧아지죠. 이건 뭐야? Lift up에서 레이어가 붙었다는 거예요. 자, 또 그 다음 볼게요. 얘도 뭐야? 위가 점점 짧아지죠. 여기선 G가 들어. 여긴 G였죠. 에이치지. 여긴 뭐야? L이 lift up에서 미세하게 뭐야? 짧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랬었을 때 이렇게 둥근 실루엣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베이스 커트가 완성된 모습은요. 자, 요러한 형이 만들어진다는 거고, 머리를 자르고도 가발이 됐던 고객의 머리가 됐던 막 빗으로 이렇게 누르지 않는다는 거. 막 잘해놓고 누르니까 안 보여요. 달라붙어가지고. 항상 뭐야, 살포시 살포시 뭐야, 공기감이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빗어주면서, 아, 형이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러면 말랐을 땐 좀 더 올라가겠구나. 볼륨이 더 생기고. 이런 거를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참 중요한 자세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전체적인 이제 베이스 커트가 끝난 모습이에요. 한번 보세요. 예, 이렇게 했더니 지금 어때? G에 의해서 볼륨감과 레이어에 의해서 어때? 움직임이 나왔죠? 이렇게 사선 섹션을 이용하니까 어때? 두상의 전체적인 곡선적인 폼이 만들어진다는 거. 미디움이나 롱 잘랐었을 때 어때? 우리가 이렇게 암만 레이어를 넣었을 때도 어때? 좀 볼륨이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그 형태가 좀 밋밋했었죠? 쇼트는 잘못 자르면 표가 팍 나요. 근데 요즘 또 쇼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쇼트를 하더라도 어때요? 곡선적인 폼을 많이 그리는 게 주, 중요하고요. 그래서 요즘 또 앞에서 제가 오렸지만은 어때? 올백 스타일로 이렇게 많이 여쭤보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사이드로 돌렸을 때도 이건데, 자, 이렇게 했었을 때 마지막에 만약에 올백식으로 간다 그러면 레이어로 더 들어서 층을 좀 더 많이 내주면은 어때? 또 넘어갈 때 또 부드러워지고 또 길이도 어때요? 좀 길게 연결하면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를 한번 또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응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너무 파괴를 시켜가면서 응용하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앞에 따라 이제 제 옛날 동영상 보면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저기 막 버릴 게 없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또 부분적으로 보시면서, 아, 다 기술은 항상 이어지니까요. 또 되풀이해서 보시면은 약간의 이해력이 더 많이 빨라질 것 같아요. 어느 부분만 딱 보면은 어우, 맨날 저희 뭐죠? 이렇게 머쉬룸 스타일이 많어 하는 것보다는, 아, 저 스타일에서는 또 저렇게 응용하고 앞 스타일에서는 또 이렇게 응용하고 이런 부분들을 자꾸 응용하고 자기가 찾으려고 했었을 때 더 값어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막 누군가가 뭘 이렇게 딱 해서 떠먹여준다는 것보다는, 아, 요런 방법으로 하니까 요렇게 되는구나, 그런 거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그 생각은 하는데 어때요? 연습은 많이 하면 이렇게 손은 빨라지는데 뭐냐면 생각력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 생각, 머리라는 건 어때요? 쓰면은 이렇게 좋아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기가 차단해요. 나는 좀 이렇게 글이 막 이렇게 들어오거나 내가 한 작품을 글로 쓴다 그러면은 막 에너지를 깔아먹는 막 좀비들이 막 와가지고 너는 안 돼, 막 어, 이러면 안 돼, 막 이런 <laughs> 생각을 많이 하니까 스스로 자기를 선을 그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하실 수 있어요. 무난하게. 무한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면은 다 해요. 그렇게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응원한다고 그러죠. 스스로 격려해주고, 어우, 나 오늘 했어. 이렇게 응원해줬어. 난 오늘 막 자랑스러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때요? 자, 이제 센터에서 자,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줘서 지금 이제 앞쪽으로 좀 당겨줘서 어때? 요 부분 나오죠? 요 부분 이제 코너 정리 들어가 주는 거예요. 예, 둥글게. 또 그 다음도요. 자, 어때요? Over direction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코너 정리. 그 다음 맨 앞에도요. Over direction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지금 좀 무겁지만은 자, 자연스럽게 블로우 드라이 한 후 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드라이 한 모습이에요. 그랬더니 지금 이제 보시면은 뭐 뭉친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deep pointing으로 아니면 이너 레이어를 살짝 조절해주고 일단은 라인 조절부터 들어갈게요. 라인부터. 자, 그랬더니 앞에 보니까 어때요? 좀 요러한 라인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가위 끝날 이용해서 어떻게 섬세하게, 예, 이렇게 또 조절해 줍니다. 예. 이제 라인을 강조하는 스타일은 이렇게 조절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손이 또 받쳐주면서 조절 들어가는 게 좋겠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자, 사이드 부분도요. 볼까요? 사이드 어때요? 여긴 스파니엘이었죠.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 자, 또 잡고. 자, 점을 찍듯이 이렇게 조절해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자연스럽게. 예. 항상, 자, 가위가 또 너무 또 어때요? 잘 안 들어도 안 되죠? 끝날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조절해줘요. 요즘 제가 이제 디자인하는 쪽으로 마지막 이런 쪽으로 많이 보여드리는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책난 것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 마지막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뭐예요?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 맛이 틀려진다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더 제가 많이 요런 부분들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라인 부분이요. 그랬더니 지금 요 라인 보이죠? 예, 반대편도 이제 동일하게 요 라인으로 오려주시고, 또 그 다음, 자, 이제 요 부분 우리가 어때? 스파닐 라인으로 들어와 있었죠? 예, 또 요 부분, 또 어떻게 라인을 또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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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귀 자를 때는 귀 부분은 또 조심해야죠. 자, 그랬더니 벌써 어때요? 요런 라인이 또 만들어지죠? 자, 또 뒤쪽. 자, 이제 또 요 부분 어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우리가 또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럼 또 요 부분도 어때요? 여기랑 연결해야 되니까 또 자연스럽게 빗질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자, 또 그대로 또 어때요? 예, 이렇게 연결해 나가요. 자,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또 요 부분이 또 이렇게 연결이 되죠? 예. 이런 기하학적 선을 또 본인이 이렇게, 예, 만드는 것도 또 미용을 하면서 미용사로서의 또 작은 기쁨이지 않나 생각돼요. 마지막에 내가 어떻게 오리느냐에 따라 또, 아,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 이러한 기쁨이 이렇게 막 생기는구나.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어때요? 요 라인, 요 라인. 예, 이제 어디 남았어요? 우리가 봤을 때. nape 부분 남았죠? 그 nape 부분도 전에도 이제 제가 많이 보여드렸지만 뭐야? 또 뜨나 안 뜨나 확인해가지고 또 요 부분에서도 이제 일, 제가 이제 이쪽부터 해서 이제 연결인데 그냥 깔끔하게 가고 싶으면은 요 라인에서 그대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전에 뭐 이렇게 약간 비대칭으로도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이제 요런 식으로. 그래서 반대편도 이렇게 라인은요, 이런 쪽으로 이제 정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nape 부분이 주로 쇼트 자르면 어때? 뭉쳐요, 많이. 요런 부분들은. 뭉쳤었을 때는, 자, 가위가 살짝 들어가서, 자, 뿌리 쪽에서 살짝 어때요? 예, 이렇게 root thinning식으로 이렇게 긁어줘도 좋아요. 예. 아, 근데 중요한 건 어때요? 자, 막 넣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어느 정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눈으로 뭐야? 살펴보면서 이렇게 넣어줘야죠. 자, 그래서 쇼트일 경우는 항상 요 뒷부분 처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이 부분이 또 숱도 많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잘 대응을 한다 그러면 좀, 예, 형을 볼 줄 아는 사람이고, 요 부분이 좀 대응하기 힘들다 그러면 어때요? 예, 아직까지는 또 조형 조절, 이제 이런 거는 이제 형태를 다시 조절한다 그래서 뭐야? 우리가 조형 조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그래서 특히 남자 머리나 쇼트에서는, 예, 요런 느낌이 나오게끔 이렇게 조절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도요. 자, 그 다음도 또, 예, 요 부분이 좀 뭉쳤죠. 자, 지로 들어간 부분은 조금씩 뭉치게 돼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가위 끝으로 살짝 살짝 예민하게, 예, 요런 식으로. 자, 그래 놓고 이제 끝에 좀 뭉쳤다 그러면 뭐야? 딥 포인팅으로 살짝씩만 이렇게 조절해줘요. 예. 그때 어때 지금 하나하나 어때요? 예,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더니 요 부분까지는, 아, 요런 형으로. 그랬더니 요 부분이 아까보다 어때요? 좀 약간 핏하면서도 뭐야? 소프트해진 느낌이 많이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 봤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미들 부분에서는, 자, 미들 부분에서는 또, 자, 레이어 라인으로 살짝씩만, 예, 지금 레이어 라인 보이죠? 예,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조절해 주고요. 여기도 또 레이어 라인으로, 예, 살짝씩만 조절해 주면서 이렇게 형을 보는 거예요. 자, 여기도 레이어 라인으로. 그래서 끝부분이 좀 무겁게 느껴진다는 뭐예요? 또 살짝 잡고, 자, 딥 포인팅만 살짝 들어가 주면은 되겠죠? 예, 살짝씩. 근데 이제 thinning을 가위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했었을 때 어때? 맛이 더 나요. 지금도 여기 보세요 한번. 요쪽, 요쪽하고 지금 요쪽 부분 한 부분하고 이제 안 한 부분하고 이게 비교했었을 때 이렇게 느낌이 틀려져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오버 부분, 자, 오버 부분도 자, 이렇게 떨어지는데 지금 뭐 이렇게 해도 뭐 괜찮지만은 좀 더 느낌 있게 좀 더 간다 그러면 약간 자, 어때요? 레이어 라인으로 살짝 살짝 하지만 표면의 머리는 어때요? 안 하죠. 예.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 이때도 각도 들어서 모발이 뭉쳐지지 않게끔 잘 잡아서 컨트롤 해주고, 예. 그랬더니 지금 이 부분이 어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느낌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쪽 사이드 부분도 어때? 비슷, 동일하게 진행해 나가야겠죠? 자, 이 부분도, 자, 자, 사이드 부분도 어때? 그대로, 예, 이렇게 들어가줘서. 이제 요 강의는 지금 레이어하고 이너그라는 제 다른 강의에서도 많이 나오니까요. 자꾸 처음엔 이게 잘 안 되지만 부지런히 연마하면 어때요? 예, 또 자기 거가 되고요. 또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이 속지 않게끔 조절을 해줘야 돼요. 지금도 뭐 root thinning 들어간다 그래도 꼭 뿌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이렇게 좀 모발이라는 게 구멍에서 나오기 때문에 뭉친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씩 해서 뭐예요? 자, 요 정도 느낌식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동일하게 진행해 나가고요. 반대편도 그대로 적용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완성된 모습이고요. 기존에 이제 머쉬룸 스타일을 이렇게 많이 내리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경계 줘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발라봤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스타일에 대해서 이제 들어갔는데 전체적인 거는 중요한 거는 어때요? 섹션을 잘 떠서 이렇게 좀 합리적으로 이렇게 잡은 데 또 안 잡고 곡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실루엣을 들어가고 어때요? 우리가 앞머리 자를 때 구형 나눴죠? 그러니까 길게 잘랐을, 롱 헤어였을 때 틀렸 하고 숏하고 한번 비교하면서 내가 한번 이렇게 만들어 나갔었을 때 지금처럼 어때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렇게 해가지고 라인 정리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샵에서 손님을 만났을 때 한번 구간을 정해서 한번 오려보고 그 다음에 섹션을 이용해서 어때요? 둥근 폼으로 한번 만들어가는 것도 살롱 워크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